예, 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일월 이십칠일에 함께합니다. 우리 오늘 아, 우리 주일입니다. 주일. 우리가 이 주일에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오늘 하루. 축복이고 또 우리들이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정말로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는지, 나는 정말 내가 경배하는, 내가 이름을 부르는 이 하나님에 대하여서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는지, 하나님을 경배할 때 정말 우리가 무엇보다도 먼저 어떻게 하나님을 경배하는지 그 순서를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데 있어서 먼저 자기의 목적을 위하여 자기의 그 소원을 들어, 들어주는, 마치 우리 조상, 우리 어머님들이 새벽에 일어나서 정한수를 떠놓고 두 손을 빌면서 자녀의 출세를 위하여서, 자녀의 건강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아닌 이름 모를 신에게, 이름 모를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사람들이 자기의 목적, 자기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경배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 진정한 하나님의 경배는 순서가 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경배는 먼저 하나님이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의 크기에, 하나님의 놀라움에 매료가 되어져서 그 하나님을 절로 찬양하고 경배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하는 경배는 잘못된 경배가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참된 하나님을 경배하는, 정말 장소를 가리지 않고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그 바로 시작은 하나님께서 먼저 시작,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와 주셔서 오셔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은 주체가 하나님 자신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없는, 우리 인간에게 찾아오셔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크기, 능력, 깊이, 넓이를 알게 해주시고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그 하나님을 절로 경배하게끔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마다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모두가 알고 하나님에게 매료되어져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크기를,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까? 먼저는 자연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크기, 능력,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연을 보면서 우리는 놀랍다, 아름답다, 기이하다, 황홀하다, 그러한 말로, 그러한 단어로 하나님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들은 경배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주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그 성품을 보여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하며 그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읽어보십시오. 예수님이 마지막 숨을 거두시는 그 장면을 읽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정말 처절한 분노, 죄를 싫어하시는, 죄를 멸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는 볼 수가 있고, 또한 그 심판 앞에 온전히 자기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을 우리들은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또한 공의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경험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진정하게 우리들은 오늘 주일 하나님을, 하나님의 크심을, 하나님의 놀라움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진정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우리 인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의 뜻에 응답할 수 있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것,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하여서 우리는 그저 응답하는 것입니다. 해, 떠오르는 해를 만드신, 또 자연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솜씨에 우리는 응답하여 아름답다라고, 참으로 놀랍다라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응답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통하여서 그 아름다움을 보고 그의 놀라움을 보고 감사하다라고 응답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을 경배하는 저희들의, 우리들의 <clears throat> 당연한 도리이고 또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아, 창세기 이십팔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지금 이제 야곱이 아, 아주 지금 어떠한 처지에 있습니까? 야곱이 처한 위치가 어떠한 처지인가? 야곱이 처한 위치는 바로 지금 쫓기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얻고 또한 하나, 어, 아버지로부터 어, 축복을 얻고자 또 속여서 그 형 에서에게 정말 에서가 죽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쫓겨나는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 야곱이 무엇을 하는가? 그렇게 어려운 상황을 닥치는, 그래서 어머니 친척이 있는 곳으로 정말 피해가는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여기서 야곱이 원한 것이 아닙니다. 야곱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원하지, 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아브라함 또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을 너에게도 이루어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야곱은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서 이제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지금 야곱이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응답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무엇인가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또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 대한 야곱의 응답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바로 예배죠. 야곱은 이후에 십팔 절에 나와 있듯이 돌, 자기가 베개, 베던 그 돌을 세우고 이제 베델이라 이름하고, 하나님의 장소, 하나님을 만난 곳이라고 그 하나님께 응답을 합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예배의 원리이고 또 예배의 정의라고 저는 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먼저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그 뜻을 보여주셨고, 야곱은 그의 하나님의 보여주신 것에 응답하여 그 하나님을 경배하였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모습이, 어떠한 아, 것들이 인, 인, 아, 있는 것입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들에게 할 수 있는 일, 우리들이 오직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행답하는 것에 응답하는 삶을, 곧 응답이 예배가 되어지는 삶이 되는 것이죠. 응답하라. 응답하십시오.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보여주시면, 내 눈에 보여주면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라고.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나 중심의 그러한 어떤 예배에서 벗어나서 바깥에서 오시는 창조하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정말 놀라운 일을 하신 그 하나님의 크기에, 하나님의 솜씨에, 하나님의 능력에 응답하시는 조그마한 것 하나라도 정말 하나님의 솜씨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삶에서 보고 경험한 것이 있다라면은 장소에 구애받지 말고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에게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에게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또 지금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나타나셔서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은 무엇이냐면 예배하라 라는 것입니다. 응답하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많은 것을, 내가 이렇게 놀라운 일을 오직 이 세상에는 나 이름밖에, 나밖에 경배 받을 리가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으로, 그 솜씨로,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응답하라라고 하십니다. 예배하라라고 하십니다. 삶의 문제, 삶의 모든 당하는 일들, 그 모든 것이 그 한 가지 주된 목적, 하나님께 응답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나온 것이니 오늘 하루 이 삶에서 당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응답하는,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